안녕하세요. 농사의 여신입니다. 오늘이 2025년 8월 1일입니다. 저희 지금 샘물고추 수확하고 있는데요. 수확하다 보니까 이게 고추가 제일 처음에 칼탄 올라운드라는 고추인데요. 이게 뭐 한 나무에 한 근 반씩 딴다 이러셔가지고 저희가 심어봤는데 제일 처음에는 얘가 키도 작고 허술하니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근 반은 어림없겠다 했는데 이게 따다 보니까 한 근 반까지는 몰라도 한 근은 일반 관행으로 기르시는 분들은 이거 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뭐야 밑에도 엄청 아주 조생종에서 빠른 조생종이라 굉장히 빨리 익어요. 고추도 과도 좀 큽니다. 괜찮아요. 과도 크고 다 과도 커요. 그리고 건강 품질도 좋고, 무엇보다도 이 순머지가 빨리 깨어나서 지금 위에 지금 엄청 많이 착과되고 있습니다. 이런데 보세요. 순머지가 다 깨어났어요. 지금 다 깨어나서 지금 햇빛 때문에 햇빛 없을 때 제가 찍었어야 되는데, 그리고 익은 것도 샘물고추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많이 익고, 한 근 반은 몰라도 관행으로 해도 저희는 터널로 해가지고 다른 분들보다 빠르기는 하지만 다른 그냥 관행으로 하시는 분들이 이거 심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관행으로 저기 어르신들 엄청 많이 익어요. 과도 크고 과도 상당히 큽니다. 그리고 일단 엄청 안 매운 고추예요. 매웁지 않아요. 아, 예. 뭐야, 너 때문에 안 보이잖아. 예. 엄청 크죠? 다 커요. 다 커서 수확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. 관행재배 하시는 분들은 이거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쇼츠 영상으로 쇼츠로 하려고 하다가 그냥 <laughs> 이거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오늘 8월 1일인데 위에 순마지가 벌써 깨어났습니다. 그래서 엄청 지금 막 다닥다닥 열리고 있더라고요. 보면 이런데 보면은 다닥다닥 열리고 있어요. 이런데 다닥다닥 열려요. 그리고 얘가 가장 먼저 순머지에서 깨어나가지고 좀 더 지켜보면은 어떨지 지켜보면 되겠지만 엄청 많이 열리는 품종, 얘 칼탄 올라운드, 관행으로 기르시는 분, 뭐 터널은 살짝 키가 작아서 살짝 실망스럽기는 하는데 뭐 더 키 크면서 그리고 얘 절간이 상당히 짧아가지고 지금 다닥다닥 열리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다닥다닥 열려. 지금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다닥다닥 열리고 있더라고요. 보니까. 그쵸? <laughs> 이거 좀 참고하셔서 내년에 품종 선택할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막 그냥 막 뭐 그 돔처럼 엄청 막 열려요. 이렇게 보면은 이런 데도 보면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